제가 조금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지금 당대표, 원내대표 그리고 법사위원장의 출신 성분이 다 달라요.
그 생각은
당대표는 골수 과격 운동권 출신이었습니다.
그렇죠.
네.
원내대표는 국정원 출신 아니에요. 안기부 출신이에요.
안기부. 네.
팔십칠 년에 안기부 들어갔으면 그 전두환 때 뭐 했다는 이야기입니까?
네.
안기부 시험 공부했다는 이야기잖아요.
아, 그러네요.
그렇죠. 예.
네.
그러니까 정청래 대표 입장에서는 <laughs> 안기부 다니던 사람인데 지금 우리 당의 원내대표 하네?
음.
이거잖아요. 육선의 추미애 의원은 뭐 하셨던 분입니까? 유신 때부터 그 고시 공부했던 사람이에요.
예.
그러니까 정청래 입장에서 보면은 잡혀가가지고 내가 진짜 그 미국 대사관 관저 담 타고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치열하게 가열차게 내가 팔십 년대를 살았는데 한 명은 어떤 사람이냐, 고시공부 합격해가지고 판사랍시고 이렇게 딱 이랬던 사람이고 또 한 명 어떤 사람이냐, 심지어 안기부 가가지고 안기부 사람들 뭐 했습니까?
불을 지르려고. 네.
학생운동하던 사람들 잡아가던 사람들이 안기부 사람들이잖아요.
때렸을 수 있죠. 네.
예.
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진보정당이라고 하는 민주당의 지도부가 여권 지도부 조합이 어떻게 이렇게 됐지?
예.
어.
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. 김병기 원내대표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정청래보다 더 캐릭터 강한 분이 있습니까? 남자 중에?
없는 것 같은데요?
여자 중에 추미애 법사위원장보다 더 캐릭터 강한 분이 있습니까?
없습니다.
그렇게 캐릭터 강한데 그분들이 바라는 바가 뭐냐?
네.
정청래는 뭘 바라겠습니까? 제가 봤을 때
대통령이요.
대통령이
포스트 이재명 바라고 있을
네.
그렇죠.
거 아니에요? 그러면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뭘 바라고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결국은 정청래는 정청래대로, 추미애는 추미애대로 포스트 이재명을 위해서,
아닌 거예요.
예.
그래서 지금 막 그러고 있는데, 그런데 여기에 무슨 그 화합이 호흡을 맞출 수가 있겠는가?